네, 안녕하세요. Play튜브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2024 시즌2 래더맵 판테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4인용 맵이고요. 스타팅은 11시, 미네랄 9개에 가스 하나, 1,500원, 5,000원. 무난한 니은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11시, 7시, 그리고 5시, 1시로 양 구석에 스타팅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마당을 보시면은 미네랄이 7개 1,500원, 가스 5,000원. 그리고 세 번째 멀티가 이쪽 능선을 지나서 언덕 쪽을 사수하게 되면은 바로 이쪽을 사수할 수 있게 되고요. 미네랄이 7개에 1,500원짜리, 5,000원짜리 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테란 유저라고 하면은 제가 테란 유저 중심으로 설명하기 때문에 이쪽 언덕을 자리를 잡아주시면서 세 번째 멀티를 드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미네랄 멀티가 있긴 한데 미네랄이 6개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쪽 언덕이 좀 넓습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도 개방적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 개방적인 전체 입구가 있고 이쪽 입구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세 번째 멀티로 가져가기엔 조금 부담스럽고, 저그전이라고 하면 먹을 수는 있겠네요. 토스전에 먹기엔 조금 메리트가 떨어지는 것 같고요. 무조건 가스 멀티를 세 번째 멀티로 먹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스 멀티와 미네랄 멀티가 있게 되고 나머지 진영도 동일합니다. 가스 멀티, 미네랄 멀티, 그리고 가스 멀티, 미네랄 멀티, 가스 멀티, 미네랄 멀티 동일하게 이렇게 4개, 4개, 4개씩 해서 총 16개의 자원 채취할 수 있는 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센터는 우주 타입으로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센터에 건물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러시거리가 멀어도 이런 센터 two gate나 센터 two barrack을 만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가로 세로를 정찰을 갈 때 센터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모를 센터 쪽 건물을 의식한다고 하시면은 꼭 찍고 가셔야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맵 설명은 간단하게 이쪽 분지진영 쪽 언덕이 4개가 있다는 거를 캐치하시면 되고, 센터가 조금 광활하다 라는 점을 인식하시면 되겠고요. 심시티는 본진에 barrack 서플을 지어주시면은 막혀서 zealot 저글링이 들어갈 수 없고 마린 안에서 태어나고요. 저글링이 들어갈 것 같지만 그래서 못 들어가요. 막혀 있어요. 그래서 때릴 수 있으니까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 앞마당도 barrack 더블 심시티, two 서플, one barrack 심시티 가능하고, 여기는 배터 심시티가 여기가 zealot 지나가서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시도 two 서플로 막히고 여기 심시티도 가능하고, 앞마당 심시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5시 쪽 완막이 다 되고요. 그래서 모든 쪽은 완막과 배터 심시티가 되는데 11시는 여기 쪽이 안 막힌다는 점, 그리고 이쪽은 안 막힌다는 점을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5시 앞마당 가면은 여기 배터 심시티가 여기 한번 되고 여기로도 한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으시거나 이렇게 지으시면 되고요. 이쪽 좁혀주시면 되고 7시도 완막이 돼 있고요. 이 타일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맞춰서 지으시면 돼서 편합니다. 뭐 지나가지고 다음은 여기는 배터 심시티가 안 돼서 이렇게 짓던가 아니면 이렇게 지어서 SCV로 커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좌barrack 우서플 심시티 하거나 좌서플 우barrack으로 심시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심시티가 거의 7시랑 11시가 배터 심시티가 잘 안 나오고 질러 지나가지고 1시와 5시가 심시티가 잘 되고요. 그리고 앞마당 저글링 대위 심시티도 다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캐치하셔서 게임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리뷰할 게 별로 없고 이쪽 언덕을 잘 지키고 세 번째 멀티 먹고 이렇게 한번 뚫기 오는 것만 막아주시면 그냥 무난한 맵이 될 것 같습니다.